60대 이상 밤마다 잠 설치는 괴로운 밤. 이 물 한 잔이면 1분 안에 기절합니다. 1분 안에 곯아떨어지는 이 물 한 잔으로 오늘 밤부터 수면제 없이도 8시간 꿀잠을 잘 수 있습니다.
눈만 감으면 생각이 많아져서 잠이 안 와요.
잠깐 잤다가 2시간 만에 또 깹니다.
침대에 누우면 오히려 잠이 깨요.
다 본인 얘기라고 공감하고 계시죠? 낮에 아무리 쉬어도 밤에 못 자면 하루, 아니 인생이 망가집니다. 잠은 쉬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 몸을 복구시키는 귀한 시간입니다. 저는 30년 경력의 노인수면 전문의인 박진철입니다. 제 환자 5,000명 이상에게 이 방법을 적용해 놀라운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물 한 잔, 평범해 보이시나요? 하지만 이 안에는 노년의 불면증을 단 1분 만에 해결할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수면제 없이 8시간 숙면하는 건 물론 치매 위험까지 절반 이상 줄이게 됩니다. 여러분 부엌에 있는 재료로 지금 당장 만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밤에 2번 이상 깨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저요라고 적어보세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같은 고통을 겪고 계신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잠 못 드는 가족이나 친구가 떠오르신다면 다 같이 꿀잠 자는 이 방법을 공유해 주세요. 나이 들수록 우리의 뇌는 점점 말라가고 있습니다. 몸은 물이 70%지만 뇌는 83%가 물입니다. 그런데 나이 들면서 뇌의 수분은 급격히 빠져나가며 이로 인해 수면 장애, 기억력 저하, 우울감까지 나타납니다. 그럼 물 많이 마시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평범한 물은 체내에 흡수되지 못하고 대부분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을 마셔도 화장실만 자주 가고 효과를 잘 모르겠던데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단순한 물 섭취가 아니라 흡수율입니다. 그걸 해결하는 것이 9번 구운 정제소금, 바로 죽염입니다. 죽염은 일반 소금보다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 3배 이상 많고 염분의 구조가 달라서 물과 결합해 세포 속까지 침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그냥 물 한 잔이 아니라 죽염을 소량 녹인 물 한 잔이 몸속 깊이 스며들어 뇌와 신경을 진정시키고 수면 호르몬을 자극하는 작용을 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죽염수 마시고 처음으로 밤새 한 번도 안 깨고 잤어요.
라며 감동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물 마시고도 효과를 못 본 분들, 죽염수를 모르셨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도 나는 물 잘 안 마셔서 라는 이유로 잠 못 자는 걸 그냥 넘기신다면 오늘 밤도 뜬 눈으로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어떻게 마시느냐가 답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죽염수는 어떻게 만들까요? 아무 물에 아무 소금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비율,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올바른 마시는 법이 따로 있습니다. 죽염수 만들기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정확한 비율과 올바른 물을 사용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잘못 만들면 오히려 갈증만 유발하거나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먼저 필요한 것은 딱 세 가지입니다. 깨끗한 생수 200ml, 죽염 1g, 그리고 유리컵입니다. 수돗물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죽염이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약국이나 건강식품점에서 구회 죽염이라고 표기된 제품을 찾으세요. 1g은 밥 숟가락이 아닌 티스푼으로 3분의 1 정도입니다. 딱 그 정도만 넣으셔야 몸이 편안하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물이 너무 적거나 소금이 너무 많으면 몸이 짜다고 느껴서 흡수를 거부하게 됩니다. 그냥 짜기만 한 물은 소용이 없습니다. 흡수되는 물, 그게 핵심입니다. 유리컵이나 도자기 컵에 담아주세요. 플라스틱 용기는 피하세요. 나무 숟가락이나 젓가락으로 천천히 저어줍니다. 금속 숟가락은 미네랄 성분과 반응할 수 있어 좋지 않습니다. 죽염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너무 쉽죠? 하지만 마시는 시간과 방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잠들기 1시간 전입니다. 그 전엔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소변 때문에 중간에 깨게 됩니다. 하지만 이 죽염수는 몸속으로 스며들어 수면 호르몬이 잘 나오게 하고 신경계를 안정시켜 깊은 수면을 유도합니다. 한 번에 들이키지 마시고 5에서 10분에 걸쳐 천천히 마셔주세요. 간혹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나는 혈압이 좀 있는데 소금을 먹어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죽염은 짠 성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칼륨, 마그네슘, 아연 등 80여 종의 미네랄이 포함된 자연식염입니다. 오히려 몸속 미네랄 균형을 잡아줘서 몸의 순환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신 분이라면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해서 반응을 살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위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죽염수를 마신 후 10분간 명상하듯 편안하게 누워 있으면 뇌로의 흡수율이 30% 이상 높아집니다. 침실의 전자기기는 모두 끄고 빛을 차단하세요. 또한 죽염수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더욱 높아지는 식품이 있습니다. 바로 바나나 한 개입니다. 바나나에 들어있는 영양분이 죽염수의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몸이 아주 다르게 반응할 겁니다.
입안이 편안하고 목이 시원해지고 잠이 자연스럽게 몰려오게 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드셔도 효과는 동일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 없어라고 포기하지 마세요. 최소 일주일은 꾸준히 드셔야 몸이 적응하고 효과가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수면제를 드셨던 분들은 2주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죽염수를 만들 때 미리 대량으로 만들어 놓지 마세요. 마실 때마다 새로 만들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네랄 성분이 공기 중에 노출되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정확한 방법대로 오늘 밤부터 실천해 보세요. 비율, 마시는 시간, 방법을 정확히 지키면 분명 달라진 밤을 경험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죽염수 외에도 불면증의 효과가 탁월한 음식을 잠시 후 몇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상시에 드시기만 해도 불면증에서 해방됩니다. 그럼 진짜 이 죽염수를 마시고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죽염수를 마시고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72세 이영자 할머니입니다. 이 할머니는 20년 동안 수면제 없이는 단 하루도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수면제 용량이 점점 늘어나 이제는 가장 강한 수면제도 효과가 없게 되었죠.
전 이제 죽을 때까지 약 없이 못 살 것 같아요. 근데 이 약 때문에 낮에는 정신이 멍해서 살 기운이 없어요.
할머니께 죽염수를 권해드렸습니다. 매일 마실 수 있을지 자신이 없다고 하셨지만 2주째 되던 날 진료실에 활짝 웃으며 들어오셨습니다. 할머니는 수면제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지금은 죽염수만으로 밤새 6, 7시간을 주무십니다. 가장 감동적인 말씀은 이거였습니다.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세상이 달라 보여요. 색깔도 더 선명하고 소리도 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약에 취해 살던 세월이 너무 아깝네요.
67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특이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잠은 잘 드시는데 새벽 2시만 되면 어김없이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하는 증상이었습니다.
새벽에 깨면 머릿속에 온갖 걱정이 밀려와요. 아내 병원비, 자식들 걱정까지 끝이 없어요. 그러다 보면 아침까지 뒤척이죠.
할아버지께는 죽염수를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활용하도록 권해드렸습니다. 저녁 9시에 한 잔, 그리고 침대 머리맡에 한 잔을 더 준비해두고 혹시 중간에 깨시면 바로 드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효과가 있었습니다. 4일째 되는 날 할아버지는 새벽에 깼지만 준비해둔 죽염수를 드시고 10분 만에 다시 잠드셨습니다. 7일째부터는 아예 중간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주무시게 됐죠. 가장 인상적인 변화는 할아버지의 얼굴빛이었습니다.
첫 진료 때는 피곤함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났는데 2주 후에는 얼굴에 생기가 돌고 피부톤도 밝아지셨습니다.
박 선생님, 요즘 동네 사람들이 저보고 젊어 보인다고 해요. 비결이 뭐냐고 물어봐서 죽염수 얘기했더니 다들 안 믿더라고요.
72세 윤미자 할머니는 독특한 사례였습니다. 잠은 잘 주무시는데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려 자다가 깜짝 놀라 깨시는 패턴이었습니다.
매일 밤 누가 쫓아오는 꿈도 꾸고 높은 데서 떨어지는 꿈도 꾸고요. 자다가 심장이 두근거리며 깨면 다시 잠들기가 너무 무서워요.
윤 할머니의 문제는 스트레스로 인한 뇌신경 불균형이었습니다. 죽염수가 뇌의 전기 신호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설명드렸습니다. 할머니는 일주일간 꾸준히 드셨고 점진적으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3일째 악몽의 강도가 약해졌습니다. 여전히 꿨지만 덜 무서웠다고 합니다. 5일째는 악몽 대신 평범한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10일째 되는 날, 꿈 자체를 거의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깊이 주무셨습니다. 할머니의 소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꿈속에서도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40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기분 좋게 일어납니다.
이처럼 5,000명 이상의 환자에게 죽염수를 권해본 결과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슷한 단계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1단계, 시작 1일에서 3일 사이, 잠들기까지 시간이 약간 단축됩니다. 여전히 중간에 깨지만 다시 잠들기가 조금 수월해집니다. 2단계, 4일에서 7일 사이, 중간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고 깨더라도 다시 잠들기 쉬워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두통이 줄어들고 머리가 맑아지기 시작합니다. 3단계, 8일에서 2주 사이, 대부분 밤새 한 번도 안 깨고 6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게 됩니다. 꿈을 덜 꾸거나 꿔도 편안한 꿈을 꿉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상쾌함을 느낍니다. 4단계, 2주 이후 수면의 질이 완전히 바뀝니다. 잠들기 쉽고 깊은 수면이 유지되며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납니다. 낮 시간의 집중력과 에너지가 현저히 늘어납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수면제를 복용하신 분들은 2, 3주 정도 걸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87%의 사람들이 확실한 변화를 경험했다는 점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많은 분들이 수면 개선 외에도 다른 변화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났을 때 두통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둘째, 낮 시간에 집중력이 놀랍게 향상되었습니다. 셋째, 피부가 좋아지고 아침에 얼굴 부기가 줄어들었습니다. 넷째, 소화가 잘 되기 시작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섯째, 혈압이 안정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특히 83세 장수영 할아버지는 불면증 때문에 죽염수를 시작했다가 20년간 고생하던 만성 두통까지 개선되었습니다.
죽염수 때문에 잠만 잘 자는 줄 알았는데 두통약도 끊게 될 줄은 몰랐어요. 이제 손주들이랑 놀아줄 때도 머리가 아프지 않아서 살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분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똑같이 밤마다 잠 때문에 괴로워하던 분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이 변했다면 여러분도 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약속해드린 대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죽염수 외에도 불면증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상시에 이 음식들을 자주 드시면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됩니다. 첫 번째는 키위입니다. 키위는 불면증 개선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수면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자기 전에 키위 2개를 먹었더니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35% 줄었다고 합니다. 키위에는 수면 호르몬과 비슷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또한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 키위 1개를 드시면 정말 효과적입니다. 단, 키위가 신맛이 강해 위가 예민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타트체리입니다. 타트체리는 수면을 도와주는 멜라토닌이 가장 풍부한 천연식품입니다. 타트체리는 생과일로 구하기 어렵다면 냉동 타트체리나 100% 타트체리 주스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주스를 고르실 때는 반드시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설탕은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오메가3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호두에 있는 수면을 돕는 성분은 다른 견과류보다 9배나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호두는 잠들기 2시간 전에 5, 6알 정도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제가 이런 음식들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약은 일시적인 해결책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연식품은 부작용 없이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건강한 수면 습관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론 이 모든 음식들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것은 여전히 죽염수입니다. 하지만 이 음식들을 죽염수와 함께 활용하시면 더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는 것 한 가지를 골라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예를 들면 죽염수 한 잔과 바나나 한 개를 자기 전에 드셔보세요. 또는 호두 몇 알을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이 음식들은 여러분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지만 그 효과는 값비싼 약보다 뛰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죽염수와 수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우리가 매일 하는 행동들이 수면을 방해한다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잠을 방해하는 행동들과 이를 개선하는 저녁 습관도 필요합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30년간 연구하고 환자들에게 권해온 것들 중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들입니다. 첫 번째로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세요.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겪는 문제 중 하나는 잠들기 전까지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스마트폰, TV, 컴퓨터 화면에서 나오는 파란 빛은 우리 뇌에 자극을 주어 수면을 방해합니다. 저녁 9시 이후에는 전자기기를 사용하지 않도록 노력해 보세요. 특히 잠자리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습관은 끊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뇌가 자극을 받지 않도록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과도한 카페인 섭취를 피하세요. 카페인은 뇌를 각성시키고 잠들기까지의 시간을 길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잠들기 최소한 6시간 전에는 카페인 섭취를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밤늦게 커피 한 잔, 에너지 음료나 초콜릿 같은 카페인 함유 제품을 피하는 것이 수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과식이나 과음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저녁에 너무 많이 먹거나 술을 많이 마시면 수면 중에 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자주 깨게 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무거운 음식을 섭취한 후에는 소화가 되지 않아 잠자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2시간 전에 가볍게 마무리하고 술은 가능한 한 피하세요. 잠을 자려고 술을 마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밤에 잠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하루의 끝에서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을 진정시키는 방법으로는 간단한 명상이나 깊은 호흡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천 습관입니다. 오후 6시 저녁 식사 가볍게 드세요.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준비하시고 양은 평소의 70% 정도면 충분합니다. 식사 후에는 10분 정도 가볍게 걷는 것이 좋습니다. 오후 7시에서 8시 이완 시간. TV나 스마트폰 대신 편안한 음악을 듣거나 좋아하는 책을 읽으세요. 또는 가족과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오후 8시 따뜻한 목욕. 온수 목욕은 체온을 올렸다가 내려가게 해서 수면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15분간 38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세요. 샤워나 족욕만 해도 충분합니다. 특히 발을 따뜻하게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의 온도가 올라가면 깊은 수면이 찾아옵니다. 오후 9시 죽염수 준비. 앞서 알려드린 방법대로 죽염수를 준비하세요. 이때 호두 5-6알이나 바나나 1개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오후 9시 30분 침실 준비. 침실은 약간 서늘하게 느낄 정도로 유지하세요. 실내 온도 18에서 20도가 가장 좋습니다. 완전한 어둠이 좋지만 어둠을 무서워하시면 아주 은은한 간접 조명은 괜찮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실천하기만 하면 잠들기 어려운 고통에서 벗어나 건강한 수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죽염수를 포함한 자연적인 방법들, 그리고 불면증을 개선하는 다양한 음식들까지 지금까지의 내용을 하나하나 실천해 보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최소 일주일은 지속적으로 실천해 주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몸과 마음의 변화가 느껴질 겁니다. 불면증에서 벗어나게 될 그날, 아침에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날 수 있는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또한 잠을 제대로 자는 것은 단순히 몸의 휴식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복구하는 중요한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건강한 잠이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여줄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하시면 분명히 효과를 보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필요한 정보가 있다면 적어주세요. 구독자분들의 요청이라면 언제든 필요한 정보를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잠 못 이루는 친구들이나 가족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 꼭 공유해 주세요. 수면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오늘 밤도 꿀잠 잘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되어 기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잠을 응원합니다.